부산 지역 발전을 위해 해수부 이전을 추진하는 이재명 대통령. 아니 근데 지들 지역구 발전을 반대하는 게 국힘당이라고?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과 관련해 국민의힘 소속 구의원들이 반대 의견을 표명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 구의회는 지난 19일 열린 본회의에서 해양수산부 부산 조속 이전 촉구 건의안을 표결에 붙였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이 대표 발의한 건의안으로 해양수산부와 HMM 본사, 해사법원을 부산으로 옮겨 해양수산 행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국가 균형 발전을 이뤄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건의안은 단순한 정치적 주장 이전에 부산 미래를 위한 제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건의안을 의결에 붙이자 국민의힘 측에서 일제히 이의 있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동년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반대 토론에 나선 국민의힘 의원은 산업은행 이전과 대통령 재판받으라는 결의안이 선행돼야 한다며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이어 기립투표로 진행한 표결에서 재석 19명 가운데 국민의힘 소속 의원 10명 전원이 반대 의견을 나타내 건의안은 부결됐습니다.
국힘당은 국민의 이익에는 티끌만큼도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